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 문답 기독교 교리에 대한 평론 구십이 분, 구십삼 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구십이 분의 질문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의 순종의 법칙으로 처음 계시한 것은 무엇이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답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특별한 명령 외에 무죄 상태에 있는 아담과 그가 대표하는 전 인류에게 계시하신 순종의 규칙은 도덕법, 곧 신앙생활의 법칙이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히브리어 성경에는 특히 이 장 구 절에서 어, 히브리어 성경을 다시 번역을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모든 나무를 나게 하시니 보기에 즐겁고 먹기에 좋은 나무와 동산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였더라. 그리고 선악 지식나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이라는 동산에 모든 나무를 나게 하셨는데 모든 나무를 설명하면서 두 가지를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보기에 즐겁고 먹기에 좋은 나무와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악지식나무는 특별한 표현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지식나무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선악지식나무는 별개로 마치 독버섯처럼 자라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나무는 동산의 중앙에 있는지 아니면 가장자리에 있는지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버섯처럼 어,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악지식나무는 분명히 하나님이 만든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대부분 신도들은 하나님이 생명나무와 선악지식나무를 만드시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최초의 명령인데 인간들이 그 명령을 지키지 않으므로 에덴에서 쫓겨나왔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된 것이라고 아담에게 원수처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선악지식나무의 열매는 독버섯과 같은 나무이며 그, 열, 그 과실을 먹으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누가 만든 것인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지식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에덴 동산의 선악지식나무 이야기는 창세전에 하나님 나라에서 범죄한 천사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사자들인데 이들 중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는, 않은 범죄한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범죄한 천사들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특별한 능력을 부여하였으므로 그들이 그 능력을 집대성하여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으로 만든 것이 천사들의 집단 지식이며 선악지식나무로 표현한 것입니다. 천사들의 집단 지식은 개개인의 지식으로 있을 때는 별게 아니더라도 집대성하면 놀라운 능력이 되는 것은 우리가 오늘날 인공지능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은 악한 천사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그들 스스로 만든 천사들의 지식을 서로 공유한 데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두려운 이유는 수많은 사람들의 지능이 한 곳으로 모여지고 그것이 실체가 되어 스스로 학습하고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선악지식나무의 선악지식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권능의 모습으로 명령한 것이 아니라 먹으면 죽기 때문에 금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의 지식은 결국 천사들의 지위를 파괴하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을 대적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른이 아이들에게 하지 말라고 금지하는 이유는 위험하기 때문이며 장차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을 어른들은 알기 때문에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명령은 천사들을 살리기 위함이지 죽게 만들기 위함이 아닌 것입니다. 악한 천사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천사들의 공유된 집단 지식을 없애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모두 육지에 가두어 천사의 집단 지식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자기의 의로 나타나는 것이며 바벨탑을 쌓는 것이며 모든 사람은 누구나 바벨탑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닫는 자는 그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임을 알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십삼 번 도덕법은 무엇인가? 답은 도덕법은 인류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의지이다. 모든 사람이 개별적으로 온전하게 영원토록 이 법을 지켜 순종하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과 사람에게 마땅히 해야 할 모든 의무를 성결과 의로 행하도록 지시하고 요구한다. 이 도덕법을 지키는 자에게는 생명을 약속하고 이것을 위반하는 자에게는 죽음을 경고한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도덕법은 인간의 행동을 법이라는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규례와 같은 것입니다. 법 중에서도 가장 규제가 정도가 낮은 것이 도덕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이라는 법 테두리에서 도덕법을 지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도덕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 대하여 훌륭한 자이고 안 지키면 나쁜 자가 아니라 도덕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자가 훌륭한 자이고 깨닫지 못하면 아무리 규정을 잘 지켜나가도 훌륭한 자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도덕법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대요리 문답 구십이 분 구십팔 분에는 도덕법에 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도덕법은 신앙생활의 법칙으로서 철저히 지켜야 하는 것이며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도덕법은 십계명에 요약되어 포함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은 철저히 그, 그 계명, 글자 규정대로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지켜 하나님 뜻을 깨닫고 상황에 따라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리는 율법주의와 같이 신도들을 더 얽매이고 있습니다. 멍에를 씌우는 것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율법의 규정을 철저하게 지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율법의 하나라도 지킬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안다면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의도를 그들은 깨달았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